안녕하세요. 워런 버핏이 이렇게 말했대요. 다른 사람들이 투자할 때 휴식하고 또 다른 사람들이 휴식할 때 투자하라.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상품은 여기 남방인데요. 요거는 색깔은 코랄 컬러 색깔이에요. 그리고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 여기 자수가 톰과 제리, 그 만화의 톰과 제리 자수가 이렇게 있어요. 자수가 되게 되게 정성껏 돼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요거 소매 롤업도 가능해요. 롤업도 가능하고 이것도 되게 시원한 원단이고 원단 가볍고 좋은데요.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은 61, 기장은 72예요. 그래서 요거는 77도 입으실 수 있고 88도 입으실 수 있는 기장감은 딱 좋아요. 엉덩이 덮는 기장이고 이걸 이렇게 걸치는 걸로 입으셔도 괜찮은 그런 남방이고 자수가 되게 고급지게 되어 있어요. 요거는 가격 18,000원입니다. 그리고 뒤에는 그냥 요렇게 코랄 컬러 요렇게 있어요. 그리고 2번 보여드릴게요. 2번은 청바지인데 이거 청바지에 요 남방을 같이, 남방 이렇게 길게 입으셔도 되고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청바지에 남방도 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 청바지는 이거는 기장은 88이고 약간 스판이 있고요. 여기 주머니 이렇게 있고 허리 전체 밴딩이어서 사이즈는 6677 다 맞아요. 그리고 되게 시원한 여름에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원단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머니 되어 있고 약간 배기핏 나는 스타일인데 되게 이제 시원하게 잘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 25,000원입니다. 그리고 3번 보여드릴게요. 3번은 남방인데 요거 블루 플라워 패턴 남방이에요. 요것도 이제 앞에다 열리는 거고요. 요 패턴은 요렇게 돼 있어요. 되게 색상 되게 예쁘게 나왔고요. 블루 패턴이고 앞에 이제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뒤에도 그냥 이렇게 되어 있고 색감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블루 꽃으로, 블루 바탕에. 이거는 가슴 단면이 57이에요. 57이고 기장도 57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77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가격은 25,000원입니다. 그리고 요건 3번이고요. 4번 바지 보여드릴게요. 4번 바지를 요거랑 같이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색감이 이렇게 블루 톤으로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블루 컬러에 이렇게 바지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바지는 약간 기장이 좀 길어요. 그래서 키 크신 분이 입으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좀 잘라서 입으셔도 될 것 같고요. 요 바지는 기장이 104예요. 104고 허리는 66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전체 밴딩이니까 55, 66 입으실 수 있고요. 여기 주머니 있고 이 바지 색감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예쁜 바지고요. 이렇게 주머니 있고 요 라인은 화이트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약간 광택도 있고요. 요거 이제 매장에서 사가시는 분이 너무 예쁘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요거는 키 작은 분은 좀 자르면 되고요. 이게 기장이 104니까 좀 긴 편이에요. 긴 편이고 요 바지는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어서 요 바지는 가격 17,000원입니다. 그리고 5번 보여드릴게요. 5번은 점프슈트예요. 5번은 이제 베이지 컬러 점프슈트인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가슴 단면이 49, 기장은 143이에요. 기장이 <laughs> 엄청 길어요. 143이 여기 주머니 있고요. 이렇게 기장이 정말 정말 길어요. 정말 길어서 이거는 키 크신 분이 입어도 되고 또 기장 잘라서 입으셔도 돼요. 점프슈트예요. 기장 잘라서 입으셔도 되고 이거 제가 이렇게 대봤을 때는 발등까지 오고도 이만큼이 더 남아요. 그래서 이거는 키가 정말 크신 분이 입던가 아니면 이렇게 잘라서 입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옷은 되게 좋은데 기장이 너무 길어가지고 제가 이제 기장 자르는 값을 좀 빼드릴게요. 요거는 점프슈트 23,000원입니다. 이거 되게 예쁜 점프슈트예요. 점프슈트는 좀 멋지죠? 여기 단추 이렇게 있고 이 입고 벗는 거는 여기 이렇게 허리 이쪽에 다 있어요. 단추랑 다 여기 있어요. 그리고 5번, 이게 5번이었고 6번 보여드릴게요. 6번은 이거 그 화이트 블라우스인데요. 이거 스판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화이트 블라우스고 요 정도 시스루고 이제 화이트 블라우스인데 이거는 스판이 완전 좋아요. 완전 좋고 요거 이제 이너로 입기 딱 괜찮아요. 시원한 원단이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그냥 재면 44구, 쫙 늘리면 49까지 늘어나더라고요. 그리고 기장은 63이에요. 끝에도 예쁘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사이즈가 66 입으시면 되고 55도 돼요. 55, 66, 55, 66 입으시면 되고요. 되게 이제 퀄리티 되게 좋은 옷이에요. 요거는 16,000원입니다. 그리고 7번 보여드릴게요.
7번은 이제 블랙 스판 티인데 이 되게 이제 반짝반짝하는 요거 여기 큐빅 여기 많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 이렇게 다 코끼리 여기다가 큐빅을 많이 이렇게 해서 반짝거리는 게 있고요. 요거 스판 좋은 티예요. 스판 좋은 티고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 52, 기장이 64. 그래서 요거는 66 반에서 요거는 딱 맞는 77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66 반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스판 좋은 블랙 반팔 티고요. 요거는 가격 19,000원입니다. 뒤에는 그냥 블랙으로. 그리고 이거 8번 보여드릴게요. 8번은 색감이 너무 예쁜데 요거 연두색으로 이렇게 돼 있고 하얀 꽃으로 플라워 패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연두색으로. 그래서 요거는 여기 약간 실키면 티고요. 이거 이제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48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66 입으시면 되고요. 55도 가능해요. 55, 66 입으시면 되고 기장은 49예요. 그래서 요거는 55, 66 입으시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요거는 가격 15,000원입니다. 요거 되게 시원한 원단이에요. 되게 시원한 원단 실키 소재고 이제 예뻐요. 55, 66 입으시면 여기다 하얀 바지 입으면 되게 예쁜데요. 요거 이제 린넨 화이트 바지가 있는데 요거 지금 요거 8번은 연두색 요거 15,000원이고요. 그다음에 9번은 린넨 화이트 바지인데요. 요렇게 화이트 바지랑 요렇게 입으시면 되게 산뜻하게 입으실 것 같아요. 봄에. 이거는 요 화이트 린넨 바지도 조금 기장이 길어요. 요거는 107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이것도 좀 기장 많이 길죠. 107이고 허리 단면 쟀을 때 35 나오거든요. 요거 프리 사이즈고 요거는 6677 가능해요. 요거는 가격 20,000원입니다. 여기 주머니 있고요. 요거 린넨 되게 좋아요. 린넨이 되게 좋은 린넨이고요. 그리고 10번 보여드릴게요. 10번은 요거 그린 컬러 아우터예요. 이거는 이제 가슴 단면이 57이고 기장은 111이에요. 요거 되게 예뻐요. 색감 너무 예쁘고 그린 컬러고 앞에 다 단추 열리는 거고요. 요거 이제 제가 항상 하던 백화점 거 그 79,000원 거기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는 요거는 되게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색깔 너무 예쁘고 여기 주머니 있고요. 주머니 이렇게 여기 있고요. 요즘에 걸치기 딱 괜찮아요. 근데 색감 그린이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예쁘게 나와서 꽃도 너무 예쁘고 그래요. 요거 주머니 여기 옆에 있고요. 요렇게 있고요. 제가 대봤을 때는 종아리 중간 정도에서 조금 더 내려오는 정도. 이거는 가격 세일해서 요거는 45,000원입니다. 그리고 11번 보여드릴게요. 11번은 요거 크로시에 요거 손뜨개 요거 위에 이제 베스트로 입기 좋은데요. 요거는 이제 화이트는 이제 요거 잘 보이게 제가 안에 넣어놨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45고 기장은 43이에요. 요거는 5 사이즈예요. 5 사이즈고 요 안에다가 딱 붙는 거에다가 요거 이렇게 손뜨개 입으시면 예뻐요. 크로시 요거 되게 예쁜 옷이거든요. 요렇게 하나 이제 안에 요거 안에는 민소매예요. 요거 민소매에다가 요거 하나 더 입혀 놓은 거거든요. 요것도 되게 예쁘게 5 사이즈가 입으면 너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죠. 5가 입으면 진짜 예뻐요. 요거는 가격 16,000원입니다. 요 크로시에는. 그 다음에 12번 보여드릴게요. 12번은 요거 실키 면티예요. 요거 실키 면티고 앞에 패턴이 레드 컬러로 되어 있는데 되게 예뻐요. 뒤는 그냥 화이트고 앞에는 요렇게 요거 레드 컬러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밑에도 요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시원한 티예요. 시원한 티고 이거는 가슴 단면이 51이고 기장은 60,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되게 시원한 원단이고 가격 요거는 17,000원입니다. 그리고 13번 보여드릴게요. 13번은 요거 비카라예요. 비카라 체크 패턴의 블라우스인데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48이에요. 그리고 기장은 63. 그래서 요거는 66 사이즈예요. 보시면 요렇게 레이스로 비카라 되어 있고 요렇게 체크도 되게 색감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요거는 66 입으시면 맞고요. 5566, 5566 가능해요. 요거 가격 요거 16,000원입니다. 그리고 14번 보여드릴게요. 14번은 요거 그린 컬러 반팔티인데 요거는 되게 이제 소재가 되게 되게 좋고 스판이 되게 좋아요. 많이 좋고 밑에 요거 허리 이게 스트링 조절하는 거 있어요. 요거는 되게 퀄리티 되게 좋은 옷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이 56이고 기장은 58이에요. 요거는 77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앞에 레터링도 예쁘게 되어 있고 요거는 23,000원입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그린 컬러예요. 여기다가 그린 바지 입으시면 예뻐요. 요거는 되게 이제 시원한 그린 컬러 바지인데요. 이거는 기장은 89예요. 이렇게 그린에다가 이렇게 그린 같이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위엔 약간 흐리고 좀 진하죠? 요거는 바지가 이게 되게 시원한 바지, 여기 주머니 있고요. 되게 시원한 바지고요. 이거는 허리가 6677 다 맞아요. 허리 전체 밴딩이어서 요거 가격 20,000원입니다. 요 바지는 저한테 딱 맞는 정도고 기장 요 정도면 딱 적당하고 괜찮아요. 그리고 16번 보여드릴게요. 16번은 요 남방인데 요건 핑크색 남방인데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6이고 기장은 61이에요. 요 핑크 요 남방은 요도 앞에다 열리는 거고 패턴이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레드꽃이랑 블루, 그린 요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56이니까 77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 가격은 22,000원입니다. 앞에다 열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17번은 핑크 바지를 같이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핑크 바지인데요. 여기 위에 핑크 남방에다가 이렇게 핑크 바지 이렇게 입어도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핑크 바지는 기장감도 딱 좋아요. 기장감도 좋고 요 주머니 여기 있고 사이즈는 6677 다 맞고요. 기장은 92예요. 92고요. 25,000원입니다. 요거 기장 되게 좋고 원단도 되게 좋아요. 고퀄이고요. 그리고 18번 보여드릴게요. 18번은 요거 핑크 인견 바지인데 이것도 방금 남방에다가 같이 요렇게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입어도 예쁘게 입으실 것 같아요. 요거는 핑크 인견 바지는 요거는 기장 89구 되게 시원한 바지고요. 6677 입으실 수 있고요. 18,000원입니다. 요렇게 약간 통으로 쭉, 통이 조금 좀 넓은 편이에요. 그리고 19번 보여드릴게요. 19번은 요거 블라우스인데요. 몸판은 블랙이고 소매는 여기 하운드 체크로 베이지로 되어 있어요. 앞에 단추 있고 약간 반짝이는 거 있고요. 요렇게 브이넥으로 되어 있고 프릴이 되게 예쁘게 되어 있고 요거 시폰으로 예뻐요. 그리고 원단 블랙 원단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소매 약간 8부 소매 정도 되고요. 8부 9부.
요거는 가슴 단면이 56이고 기장은 64예요. 그래서 요거는 77 반까지 가능하고 가격 18,000원입니다. 그리고 20번 보여드릴게요. 20번은 좀 시원한 블랙 바지인데요. 여기다가 이렇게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블랙에다가 이렇게 같이 블랙으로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요거 블랙 바지, 요것도 되게 시원한 바지인데 이것도 기장 요거는 요것도 89, 그리고 6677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 20,000원입니다. 요거 되게 시원한 천이고 주머니 있고 되게 여름 바지예요. 시원한 여름 바지. 그리고 21번 보여드릴게요. 21번은 요거 되게 시원한 티예요. 요거는 앞에 요런 식으로 좀 약간 롱이죠. 요거는 이제 약간 두 겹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있으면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약간 망사가 한 겹 더 있어요. 티가 있고 위에 망사가 한 겹 더 있고, 요 그림은 속 안에 있는 거고 망사가 한 겹 더 있어가지고 이것도 되게 독특한 티인 것 같아요. 독특하고 요건 이제 사이즈는 5566 입으시면 돼요. 사이즈 66인데 이제 55도 되죠. 여기가 허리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거는 어떤 분은 요거 이렇게 요거 잘라서 입어도 괜찮아요. 너무 길면. 요거는 스판이 되게 좋고요. 가슴 단면 49, 기장 78. 요거는 5566 입으시면 좋고요. 요거 가격 13,000원입니다. 세일에서. 그리고 22번 보여드릴게요. 22번은 요거 시원한 여름 바지예요. 여름에 입으실 수 있는 바지예요. 요거를 이제 요런 식으로 여기다가 같이 얘랑 이렇게 입어도 괜찮죠. 위에다 화이트를 입으시고, 요거 이제 시원한 여름 바지인데 요거는 이제 얇아요. 이거는 놀러 갔을 때 입으면 딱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놀러 가서 이렇게 입으면은 잘 입으실 수 있는 시원한 그런 바지예요. 요거 가격 14,000원입니다. 요거 기장 92예요. 그리고 23번 보여드릴게요. 23번은 이거 레드 컬러 티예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56이고 기장 60. 요거는 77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이렇게 라인은 이렇게 브라운 라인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되어 있고 이렇게 원단 좋아요. 스판 좋고 원단 되게 좋고 원단 되게 좋은 원단이고 뒤는 그냥 이렇게. 요거는 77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 요거 20,000원입니다. 그리고 24번 보여드릴게요.
24번은 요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건데 이거 약간 스판 되게 좋고요. 약간 바스락이에요. 바스락거리지 않는 바스락이고 요거는 약간 베이지 컬러고요. 위에 이렇게 프릴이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스트링 조절하는 게 있고요. 여기 전체적으로 지퍼 있어요. 지퍼가 전체적으로 지퍼 있고요. 요거는 기장이 가슴 단면은 57이고 기장은 106이에요. 이거는 또 제가 입었을 때 종아리 중간 정도까지 오는데 이거 보여드릴게요. 기장감이 요거는 종아리 저 중간 정도까지 오고 기장이 106이죠. 요렇게 앞에 전체적으로 지퍼 있고 요거 호주머니 여기 크게 있어요. 호주머니가 크게 있고 요거 이제 안에 마감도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안에 마감 처리도 되게 잘 되어 있어요. 혹겹이에요. 혹겹이고 마감 처리 되게 잘 되어 있는 거고 안에 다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게 이제 뒤는 요렇게 단추 하나 되어 있고요. 요렇게 돼서 그리고 주머니 좀 크게 있고 <laughs> 기장이 좀 저 어쨌든 종아리 중간 정도까지 오는 기장이 106이요. 106이고 요거는 59,000원이에요. 세일해서 59,000원. 그리고 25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 어떻게 이렇게 입었어요. 여기 마네킹에 입혀놓은 것도 연보라 그물 니트거든요. 요렇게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남방에다 입으셔도 되고 제가 오늘 안에 비카라를 입고 이렇게 빼봤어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연보라 요거 니트는 가슴 단면이 60이에요. 60이고 기장이 요거 60이어서 이렇게 비카라로 입어도 되고 아니 그냥 이렇게 이거 하지 말고 그냥 하나 걸쳐도 괜찮아요. 요렇게 뭐 색상은 요렇게 연보라고요. 이렇게 비카라 안 해도 굳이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마네킹에 입혀놓은 것처럼 이렇게 남방 하나 빼도 되고 안에다 뭔가 하나 이렇게 살짝 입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보라도 되게 예쁘고요. 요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요거는 연보라 그물니트 요거는 가격 요거는 17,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 입은 도트 패턴 블라우스는 제가 화이트를 입었고요. 블랙도 있어요. 요걸 입은 거거든요. 요거 입은 거고 앞에 단추 쭉 있어요. 단추 열리는 거고 요거 비카라 블랙으로 요렇게 되어 있고요. 제가 아까 입은 거는 요거는 화이트로 이렇게 비카라 요렇게 해놓은 거 같은 옷이에요. 같은 옷이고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50이에요. 저 가슴 단면 51에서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이게 되더라고요. 이게 70까지 되는 것 같아요.
이거 가슴 단면 50이고 기장이 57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저가 되면 <laughs> 77도 되거든요. 66반 77, 6677 가능하고 요거 또 블랙도 예쁘고 화이트도 예쁘고 그래요. 요거는 요거 도트 패턴 블라우스 요거는 19,000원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원단도 좋고. 그래서 요렇게 두 가지를 오늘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 어떻게 입고 세 가지를 입고 있네요. 네, 오늘 여기 26번까지 했고요. 오늘 또 행복한, 오늘은 꼭 오늘은 수요일인데 꼭 월요일 같은 수요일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 택배 많이 보내드릴게요. 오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